네, 성경 읽겠습니다. 잠언 16장 3절입니다. 잠언 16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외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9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 계획하시고 이루시겠다고 작정하시고 저와 여러분들 부르셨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인가? 어떻게 눈물로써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중심과 마음으로 어떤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인가? 그래서 서론의 첫 번째로 모든 예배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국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면은 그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성취가 되어질 수 있는 것에도 불구하고 못 깨닫죠. 성취되고 있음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고 가시는구나라는 것에 대한 것도 확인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는 우리 은혜를 나에게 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 가운데 성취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말씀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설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사모늘도 하고 강단 말씀 붙잡고 일동안 내내 기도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정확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집중에 여러분들만의 나만의 집중의 비밀이 필요한 겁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모든 영적인 비밀을, 영적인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영적인 모든 축복을 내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그래서 오늘이 최고의 날이라는 말씀 주셨죠. 그래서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들기 위해서는 복음을 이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복음을 모르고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것에서 구원에 된 비밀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그렇죠? 진짜 우리가 세상에 알려지도 못한 이 비밀 가운데, 세상에 알려주지 못하니까 세상에 속해 살다 보니까는 당연히 세상에 알려질 수 없기 때문에 똑같이 세상과 똑같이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유일한 비밀을 우리는 알게 됐고요. 우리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은혜를 주셔서 믿게 하셨습니다. 완전히 멸망 가운데 빠져서 지옥과 같이 살다가 지옥인지도 모르고 지옥과 같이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엄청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체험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 그리스도와 이 복음과 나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 오늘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것들입니다. 세 번째로 누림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상 것을 따르며 완전히 죽었던 나를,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 복음이 들려지고 복음이 깨달아지고 복음이 믿어지는 그 은혜의 나로 바꾸신 겁니다. 우리 세상 것 따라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였습니다. 근데 그 세상 것이 죽는 것인지도 모르고 살았던 거죠. 그러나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세상 것인지도 모르고 살던 우리에게 창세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을 단순히 듣는 지식이 아니라 깨닫게 하시고 또 믿게 하시고 오늘도 그 복음 때문에 살아갈 수 있음에 확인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우리가 받은 선물이고 지금도 그 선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가 값진 선물을 받았잖아요. 그 선물을 가지고 볼 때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혹은 귀 모셔두고 막, 그죠? 신주단지 모시듯이 그렇게 하기도 하잖아요. 그 복음, 근데 그보다 훨씬 값진 복음 우리는 받았습니다. 이 값진 복음을 우리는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서 소중하게 누리고 소중하게 우리는 그래서 깨달아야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이 복음이 무엇인데, 그죠? 우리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세상과 다른 가치관과 인생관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오늘도 깨닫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을 최고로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은 강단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강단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메시지가, 말씀이, 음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 주간도 계속 묵상하는 겁니다. 계속 한 주간. 내가 혼자 누리는 집중의 비밀 가운데 이 강단 말씀을 가지고 계속 어떻게 해요? 계속 누리는 겁니다. 까먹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이게 한 주간 동안 내내 나도 모르게 나올 정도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뭐요? 강단 메시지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모를 하죠. 하는 겁니다. 우리 현장은 복음에서 죽어가고 있는 현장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죠. 오늘도 사모를 통해서, 그리고 강단 말씀을 통해서 나의 현장에 하나님이 나를 그 현장에 보내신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일까요? 만 가지 천 가지를 하기 위해서인가요? 아니죠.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 현장에 보내신 겁니다. 만 가지 천 가지 암만 열심히 해도 복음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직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한 가지만 해야 하는 이유를 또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저도 그렇고요, 매일 결단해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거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입니다. 3절에서 5절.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생각을 가지고, 모든 마음을 가지고 누가 앞에요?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된 생각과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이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5장 5절에서 8절입니다. 6절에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할 줄 앎이라. 모든 염려를 뭐라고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겠다고 모든 것을 작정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죠? 나 거기 기분 나쁘다고 하나님 있니 마니 그럴 우리가 이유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구원받은 어마어마한 구원을 받은 사람인데 축복된 존재인데 조그마한 문제 가지고 불신앙할 이유가 사실 없는 거죠. 그죠? 다 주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면요, 다 그냥 두고 그냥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 돌보시는데 어린아이가 고민합니까? 지금 똥을 싸야 될까 말까, 기저귀 값이 얼마인데 이런 식으로 고민합니까? 아니거든요. 그죠? 엄마를 믿고 마음대로 막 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마음대로 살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다 돌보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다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붙잡고 문제와 환경과 사건과 상관없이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리죠. 밥을 먹다가, 그죠? 머리카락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기분이 나빠요. 전화를 할까 말까. 보기엔 이래도 착해서 전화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기분 나쁜데 이거 어째요? 그게 너무나 맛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빼고 먹으면 되는 거죠. 근데 거 기분 나쁘다고 책상 엎고 막, 그래서 누가 치워요? 그것도 내가 치워야 돼. 우리가 문제와 사건과 모든 것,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우리가 자꾸 문제로 문제를 여기면은 결국 누구만 힘들어요? 나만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라 나와 있어 성경에? 하나님께서 돌보신다. 그럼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그냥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내가 오늘 할 일을 그냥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얼마나 우리는 행복한 존재입니까? 불신자들 다 그렇게 자기 그 엄청난 영적인 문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영적 문제, 그리고 정신적인 문제 다 끌어안고 살다가 어떻게 돼요? 그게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렇게 똑같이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거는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되는 겁니다. 자녀입니다. 자녀. 하나님 자녀. 그래서 기도하는 비밀. 왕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줄 알면서도 다니엘이 원래 하던 대로, 뭐 어려움 터졌으니까는 나 봐봐라 믿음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원래 하던 대로 예루살렘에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뭐 하면서요? 감사하며 기도했다. 감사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책임지실 것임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서요? 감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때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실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정확한 복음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돼야 되는 거죠. 누가 봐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여호와 영에 이토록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으리요 라고 말한 파라오의 고백처럼, 바로의 고백처럼 우리가 현장에 나갈 때는 하나님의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것에 정확한 증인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렇게 하실 겁니다. 저 여러분들이 막 제자다 제자 아니다 이렇게 스스로 고민하기 전에 그런 건 우리가 신경 쓸 게 아닌 것 같아요. 나는 제자다라고 생각하면은 제자의 삶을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뭐 제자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쓰시겠지 하면서 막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제자라고 생각하면은 제자처럼 사는 겁니다. 말씀에 매여, 그리스도에 매여, 이 복음에 매여 평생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는 그 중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 통해 만천하에 드러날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성경 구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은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직접 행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세밀하게, 자세하게, 그죠? 꼼꼼하게 다 이루십니다. 그리고 다 아시기 때문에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는 겁니다. 돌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성경 구절 읽은 것처럼 너희 행사를 여호와에 맡기라. 그리하면 모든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나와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은 단순히 구원받고 구원했으니까 알아서 살아라가 아닙니다. 모든 것 가운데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 가운데 우리 인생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럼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고 예배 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무작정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말씀 주시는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가? 라고 알면은 당연히 우리가 진짜 목을 메고, 그죠? 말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계속 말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돼야 합니다. 다른 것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가운데 매 주간 매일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인생을 하나하나 다 인도하시고 성취하시는구나 라는 것에 대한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것이 필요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방법이고 그게 세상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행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우리의 인생을 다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네가 하는 경영이 이루어지리라. 이거는 무조건 맡기면 하나님께 역사하시겠지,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맞출 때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맞출 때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어디에 맞출 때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방향에 맞출 때, 하나님의 목표에 맞출 때 영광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획, 그 언약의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어야 하고 또 결국에는 있게 됩니다. 열심히 살아서 큰 응답을 받아도 흐름 안에 있지 않으면 응답이 아닙니다. 그죠? 근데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흐름 안에 있다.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세계복음화 이루시는 그날까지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원하시는 흐름이 무엇일까? 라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수밖에 없는 삶의 기준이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가지 천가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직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만가지 천가지 열심히 해봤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면은 안 됩니다. 그죠? 아, 그럼 구원 받았으니까 하나님께 역사하시겠지 막 산다? 그럼 고린도후서 5장에 보면 뭐예요? 육체는 사탄에게 내줬다고. 그런 <laughs> 우리가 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중심은 오직이고 그 오직의 중심에 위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세계복음화 이루시는 그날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는 내가 뭔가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저도 그렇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고 내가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같이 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많은 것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렇죠? 오직, 그리고 오직 속에서 필요한 일을 하는 겁니다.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다 세밀하게 하나님께서 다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진짜 복음 하나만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 하나만 가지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런 게 아닙니다. 세상 것이 우리 인생에 감히 기준이 되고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진짜 그것이 우리 진정한 가치관 되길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요. 세상 것이 감히 우리 인생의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뭐가 기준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복음입니다. 그 복음에 또 오직이 되는 것.
오직이 된다는 것은 사실 시간표가 있죠. 그죠? 렘넌트한테 너 오직 안 되냐? 뭐하냐? 아직 멀었네. 이렇게 말할 게 아니죠. 그죠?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오직이 분명히 돼야 할 이유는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해주고, 만날 때마다 복음을 얘기해주고, 만날 때마다 쓴소리라도 그것을 렘넌트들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고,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 때문에 부르셨습니다. 세계복음화 속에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라고 알면은 내가 그 속에 쓰임받는 것이 축복인데 내가 쓰임받지 못한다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봤을 때 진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라는 것을 안다고 하면은 쓰임 받아야 되잖아요. 진짜 쓰임 받아야 되잖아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그죠? 모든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세계복음화라고 하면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뭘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저도 가끔 들더라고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이건데 난 지금 뭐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자격도 있고 비밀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계속 찾고 누리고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하나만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런 거죠. 이게 뭔가 동기를 가지고 마음대로 막 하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의 어려움을 그냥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죠? 그냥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모르는 상태에서 맡긴다? 하나님께 맡기는 게 아니죠. 그죠? 그냥 떼쓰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때 나의 오늘의 어려움과 상처와 모든 갈등들은 그냥 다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내가 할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내가 할 일이 뭘까요? 복음 하나만으로 사는 겁니다. 오늘 할 일입니다. 오늘 할 일.
우리 렘넌트는 막 공부 안 되죠. 공부를 잘하는 게 목표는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 때 내가 지금 해야 될 것이 보인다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라는 정확한 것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목표가 돼버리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인생에 들어서 지금 뭐 해야 할지 알게 하신다는 거죠. 그것이 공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체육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것이 여러 가지 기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모르니까 내가 뭔가 열심히 렘넌트면 뭐 1% 안에 들어야 된다. 그게 자꾸 이게 눌리는 거야. 0.1%, 0.1%. 처음에는 10% 했다가 1% 0.1%라니 와 미쳐버리겠네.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렘넌트들. 그죠? <laughs> 그게 아니라니까요. 물론 우리가 이제 눈에 띄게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총리가 되고 총리장이 되는 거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진짜 복음을 가지고 그 내가 있는 현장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현장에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 현장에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가 누가 될까요? 얼마나 많을까요? 여러분들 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게 0.1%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뛰어난, 뭐 세상적으로 봐도 뛰어난 사람이 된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기준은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기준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나의 현장에서. 그죠? 여러분들 뭐 맞잖아요. 이제 우리 렘넌트들도 있고 사회복지 현장 가운데 진짜 복음을 가지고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이 얼마 되겠습니까? 그죠? 그 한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의 성공입니다. 성공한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우리의 목표와 방향은 237입니다. 우리의 목표와 방향은 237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십니다. 어려움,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 슬픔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저 어제 그저 월요일날 파마했는데 와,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봐도 이상하죠? 이걸 이마 또 왜 이렇게 넓어? 아니, 엄마 닮았어요? <laughs> 왜 이러지 이렇게 했는데 그렇다고 머리 빡빡 밀어봐. 그 몇 달은 더 못생기잖아. <laughs> 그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일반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세상에서 삶 속에서 겪고 있는 모든 것들은요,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지나가는 것에 우리가 막 이렇게 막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나가는 것 때문에 불신앙하면 진짜 안 되는 겁니다. 불신앙이 뭐라고요? 신앙이 아니에요. 안 믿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 돌보신다는데 어려움 그냥 다 그냥 어려움인가 보다 하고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머리는 길러지나 보다 하면 그냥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슬픔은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갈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 다 주님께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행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모인 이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세계복음화를 위해 이루시는 그 응답에 먼저 맛본 우리가 소망 있는 교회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나의 모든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성취하시는 그 비밀을 먼저 깨닫고 체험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